눈의 피로를 날리는 기적의 상품, 피로한 눈을 위한 세 가지 혁신 마사저. 눈과 마음을 달래주는 완벽한 휴식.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눈이 지친 분장소 상관없이 쉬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에요. LOMESO 눈 마사지기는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가 간편하답니다. 온열과 기압 마사지를 통해 피로를 풀어주고 타이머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 가능해요. 눈 건강에 최적화된 휴식을 제공하니 이제 LOMESO와 함께 눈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눈의 피로 이제 안녕하시죠? 요즘 스크린을 오래 봐서 눈이 좀 피곤하진 않으세요? 아니면 잠이 부족해서 눈 주변이 뻐근하고 건조한 느낌이신가요? Heyniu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라면 그런 불편함을 싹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크린 장시간 사용으로 느껴지는 눈의 피로를 무선 마사지로 바로바로 풀어드립니다. 온열 기능 덕분에 피로가 줄어들고 안구 주변 혈액순환도 촉진되어 긴장도 풀립니다. 게다가 휴대가 간편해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잠 부족으로 인한 피로도 쉽게 해소 가능하네요. Heyniu 눈마사지기로 편안한 일상을 누려보세요. 일상의 안락함 바로 곁에 있습니다. 일상에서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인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눈과 머리에 쌓인 긴장을 풀기 어려우셨다면 이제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이 릴렉스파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 헤드 안마기가 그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 온열 기능으로 따뜻하게 긴장을 완화시키고 마사지 기능은 무선이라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해요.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랍니다. 지금 구매하셔서 특별한 휴식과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